호화 도피 생활을 해온 최규호 전 전북교육감이 중형을 선고받았습니다. 또 형의 도피를 도운 동생 최규성 전 의원도 징역형을 받았지만 집행이 2년간 미뤄졌습니다. 박연선 기자입니다.
재판 받고 오히려 형 10년 받았어요. 제가 감당할 길이 없어요.
최규성 전 의원이 형인 최규호 전 교육감 검거 이후 처음으로 입을 열었습니다. 최 전 교육감에게는 징역 10년이, 최 전 의원에게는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이 선고된 직후였습니다.
인류는 천륜입니다. 형제가 있는데 어떻게 합니까? 그래서 제가 죄송하다는 얘기 여러 번 했잖아요.
앞서 최 전 교육감은 2007년 김제의 한 골프장 확장 편의를 봐주고 3억 원을 받아 챙긴 혐의와 8년간 도피 생활을 한 혐의로 징역 15년을 구형받았습니다. 동생인 최 전 의원은 국회의원 신분으로 각종 법을 위반하며 형의 도피를 도와 징역 1년 6개월이 구형됐습니다. 재판부는 이들 형제 모두 고위공직자로서 사회적 책무를 저버린 점은 비난받아 마땅하고 특히 최 전 교육감의 오랜 도피 행각은 사법 질서를 무시한 행위라며 엄벌이 불가피하다고 판시했습니다.
그들에게 지워진 책임을 망각한 채 거액의 뇌물을 수수하고 오히려 그 지위를 이용하여 장기간 수사망을 피해 도피 생활을 한 점을 고려하여.
검찰은 법원 판결을 존중한다면서도 판결문을 충분히 검토해 항소 여부를 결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선출직 교육감과 국회의원으로 지역의 유력 정치인이자 어른이었던 이들의 행태는 지역사회와 유권자들에게 형량 이상의 충격과 실망을 남겼습니다. MBC 뉴스 박연선입니다.